인천시가 일가정 양립 지원과 일생활 균형문화 확산을 위해 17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가족친화인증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서는 중소기업, 병원, 공공기관 관계자 등의 100여 개의 기업 관계자 등이 참석했는데요. 이번 설명회는 근로자가 일과 가정생활을 조화롭게 병행할 수 있도록 새로운 직장 문화를 개선하고 근로자의 근로의욕을 고취시켜 경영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을 주고, 설명회 참가 기업체에게 가족친화인증 심사 기준 및 신청 방법 등을 무료로 제공해 인증에 필요한 절차를 차질 없이 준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가족친화인증 요건은 주 40시간 근로시간 준수, 임산부 근로보호, 육아휴직제도, 직장 내 성희롱 금지 등의 법규사항을 비롯해 최고 경영층의 관심 및 의지, 가족친화제도 실행, 가족친화 경영만족도 등의 평가 기준에 따라 100점 만점에 중소기업은 60점, 대기업은 70점을 받으면 인증을 받을 수 있는데요. 신규 인증 유효기간은 3년이며 3년 단위로 재인증을 통해 기간을 연장할 수 있으며, 가족친화 인증을 받은 기업에 대해서는 각종 정부 사업 참여 시 가점, 우선권 부여 등 인센티브가 별도 제공됩니다. 작년에는 가족친화 인증을 돕기 위해 공인노무사 등 전문 컨설턴트들이 그룹 방문 컨설팅을 실시해 16년 20개소 대비 41개 인증을 획득하는 등 놀라운 성과를 보였는데요. 올해에도 인천시에서는 맞춤형 전문 컨설팅을 지원해 가족친화인증 획득을 위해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김명자 여성가족국장은 가족친화 인증기업 지속적인 확대를 통해 일생활 균형적인 문화를 확산하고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할 수 있도록 많은 기업들이 가족친화 직장문화 개선에 동참해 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온통인천 뉴스 최보슬입니다.